뛰어내리면 끝입니다. 노래는 죄가 아니다.
저는 지금 서울의 작은 원룸에서 이 이야기를 녹음하고 있습니다. 창밖으로 남산타워 불빛이 보입니다. 매일 밤 저 불빛을 보며 생각합니다. 이게 꿈인가 현실인가. 저는 최은화, 올해 쉰두 살입니다. 함경북도 청진에서 태어나 오십 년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 년 전 모든 것을 버리고 강을 건넜습니다. 어릴 때부터 노래를 좋아했습니다. 아버지가 화물차를 몰고 멀리 가실 때면 저는 혼자 마당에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바람이 제 목소리를 어디론가 데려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노래가 제 인생을 어떻게 바꿔놓을지. 북한에서 노래는 두 가지였습니다. 당을 찬양하는 노래, 그리고 금지된 노래. 저는 둘 다 불렀습니다. 하나는 살기 위해, 하나는 숨쉬기 위해. 스물세 살에 청년예술단 최종 후보까지 갔습니다. 평양에서 공연하고 전국을 돌며 노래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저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드디어 제 목소리가 세상에 닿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꿈은 단 한 장의 서류 때문에 무너졌습니다. 출신 성분 불순. 할아버지가 해방 전에 지주 밑에서 소작농으로 일했다는 기록. 그것 하나가 제 인생 전체를 결정했습니다. 저는 명단에서 지워졌고 아무도 이유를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군악대 연습실에서 혼자 울었습니다. 기타를 안고 밤새 울었습니다. 아버지가 찾아오셨을 때 저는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 이제 어떡해요? 아버지는 아무 말씀 없이 제 기타줄을 갈아주셨습니다. 그리고 단 한마디만 하셨습니다. 노래는 죄가 아니다. 그 말이 제 인생을 지탱했습니다. 삼십 년 동안. 그리고 그 말이 결국 저를 이 강 건너까지 데려왔습니다. 이 이야기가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한 사람의 목소리가 어떻게 국경을 넘을 수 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제가 스물여섯 살 되던 해였습니다. 예술단 탈락 후 삼 년이 지났고 저는 청진시 외곽의 작은 군악대에서 기타를 치며 살고 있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예술선전대라고 불렸지만 실제로는 공장 노동자들 앞에서 혁명가요를 연주하는 일이 전부였습니다. 매일 같은 노래를 불렀습니다.
김일성 장군의 노래, 조국 통일의 노래, 당을 따라 천만리. 가사는 외우지 않아도 입에서 자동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비어 있었습니다. 노래를 부르면서도 제 목소리가 제 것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 그 무렵 이웃에 리미란이라는 여자가 이사 왔습니다. 저보다 네 살 아래 시장에서 떡장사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미란이는 현실적이고 솔직한 사람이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 그녀가 물었습니다. 언니, 노래한다면서요? 근데 왜 항상 그렇게 슬퍼 보여요? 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웃기만 했습니다. 미란이는 고개를 갸웃거리더니 말했습니다. 언니, 나중에 진짜 노래 한번 들려줘요. 당 노래 말고 언니 노래. 그 말이 이상하게 마음에 남았습니다. 언니 노래. 제 노래가 뭔지 저도 잘 몰랐습니다. 그해 가을, 미란이가 시장에서 이상한 물건을 구해왔습니다. 손바닥만 한 크기의 작은 라디오였습니다. 중국에서 밀수된 물건이었습니다. 주파수를 돌리면 남조선 남한 방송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언니, 이거 들어봤어요? 남쪽 노래. 저는 겁이 났습니다. 남조선 방송을 듣다 걸리면 교화소 노동교화소행이었습니다. 가벼우면 오 년, 무거우면 십 년. 하지만 호기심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미란이 집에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라디오를 켰습니다. 지직거리는 잡음 사이로 멜로디가 흘러나왔습니다. 여자 목소리였습니다. 가사는 잘 들리지 않았지만 그 소리가 제 가슴을 때렸습니다. 자유로웠습니다. 당을 찬양하지 않았습니다. 수령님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냥 사람이 사람에게 하는 말 같았습니다. 사랑한다고, 보고 싶다고, 아프다고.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왜 우는지도 모르면서 울었습니다. 언니, 왜 울어요? 몰라. 그냥 이게 노래구나 싶어서. 그날 이후로 저는 미란이 집에 자주 갔습니다. 밤마다 이불 속에서 라디오를 들었습니다. 남쪽 노래들을 외웠습니다. 가사를 종이에 적었다가 찢어버렸습니다. 증거를 남기면 안 됐으니까요. 하지만 노래는 머릿속에 남았습니다. 낮에는 김일성 장군의 노래를 부르고 밤에는 혼자 방에서 남쪽 노래를 흥얼거렸습니다.
두 개의 목소리로 살았습니다. 하나는 살기 위한 목소리, 하나는 숨쉬기 위한 목소리. 그렇게 오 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서른한 살이 되었고 여전히 군악대에서 기타를 치고 있었습니다. 바뀐 건 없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선전대에 가고 밤에 몰래 라디오를 듣고 그게 제 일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일 년 봄 아버지가 쓰러지셨습니다. 아버지 최영수는 평생 화물차 운전수로 사셨습니다. 청진에서 평양까지, 혜산에서 원산까지 북한 전역을 달리셨습니다. 말수가 적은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노래 부를 때면 항상 멀리서 지켜보셨습니다. 어릴 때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여덟 살쯤 됐을 때 인민학교 학예회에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조국의 품이라는 노래였습니다. 공연이 끝나고 아버지가 저를 안아주셨습니다. 그때 아버지가 뭐라고 하셨는지 아직도 기억합니다. 은화야, 너는 하늘이 준 목소리를 가졌다. 그 말이 제 가슴에 새겨졌습니다. 하늘이 준 목소리. 저는 그 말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예술단에 도전했고, 그래서 탈락했을 때 그토록 아팠습니다. 이천일 년 삼월 아버지가 운전 중에 쓰러지셨습니다. 폐렴이었습니다. 북한에서는 흔한 병이었지만 약이 없었습니다. 병원에 갔지만 의사가 말했습니다. 항생제가 필요한데 지금 재고가 없습니다. 저는 미란이에게 부탁해서 시장에서 약을 구했습니다. 중국에서 밀수된 약이었습니다. 값이 제 한 달 월급의 세 배였습니다. 하지만 상관없었습니다. 아버지를 살려야 했습니다. 약을 먹었지만 효과가 없었습니다. 아버지의 상태는 점점 나빠졌습니다. 숨소리가 거칠어지고 열이 오르고 저는 밤새 아버지 곁을 지켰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이틀 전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제 손을 잡으셨습니다. 손이 불처럼 뜨거웠습니다. 은화야. 네, 아버지. 미안하다. 아버지가 너를 더 좋은 데로 보내지 못해서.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버지, 그런 말씀 마세요. 들어라. 아버지의 눈이 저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이 나라는 너 같은 사람을 위한 나라가 아니다. 저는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아버지가 그런 말씀을 하시다니. 평생 당원이었고 한 번도 불평 한마디 하지 않으셨던 아버지가. 아버지, 끝까지 노래해라. 어디서든 끝까지. 그것이 아버지의 마지막 말씀이었습니다.
이틀 후 아버지는 눈을 감으셨습니다. 쉰여덟 살이셨습니다. 장례식에서 저는 울지 않았습니다. 울면 안 될 것 같았습니다. 아버지의 마지막 말씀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이 나라는 너 같은 사람을 위한 나라가 아니다. 저는 처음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디로 가야 하는가? 제가 노래할 수 있는 곳은 어디인가? 답은 알고 있었습니다. 밤마다 라디오에서 들려오는 그곳, 자유롭게 노래할 수 있는 그곳, 강 건너 남쪽. 하지만 그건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적어도 그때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십팔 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마흔아홉 살이 되었고 여전히 청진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군악대는 해체되었고 저는 인민위원회 문화부에서 행사 기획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해 여름 새로운 인물이 우리 지역에 부임해 왔습니다. 박준철이라는 보위부 하급 간부였습니다. 오십 대 초반의 남자로 얼굴에 표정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돌부처라고 불렀습니다. 박준철은 원칙주의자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뇌물도 받지 않고 예외도 두지 않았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정직한 사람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북한에서 정직한 보위부는 가장 무서운 존재였습니다. 그 무렵 저는 실수를 했습니다. 큰 실수를. 문화부에서 주민 대상 공연을 기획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프로그램 중간에 독창 순서를 넣었습니다. 제가 직접 부르기로 했습니다. 공식적인 혁명가요였지만 저는 멜로디를 살짝 바꿨습니다. 이십 년 넘게 몰래 들어온 남쪽 노래의 리듬을 섞었습니다. 청중들의 반응이 좋았습니다. 박수가 평소보다 길었습니다. 저는 뿌듯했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겠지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삼 일 후 보위부에서 출두 통보가 왔습니다. 박준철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좁은 신문실, 형광등 불빛이 눈을 찔렀습니다. 최은화 동무, 지난 공연에서 부른 노래, 원곡과 다르더군요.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그게 제가 편곡을 조금... 편곡? 박준철이 서류를 꺼냈습니다. 남조선 퇴폐 음악의 리듬이 섞여 있더군요. 동무는 어디서 그런 음악을 들었소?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변명해봐야 소용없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신문은 사흘 동안 계속됐습니다. 잠을 재우지 않았습니다. 같은 질문을 반복했습니다. 라디오는 누구에게 받았소? 같이 들은 사람이 누구요?
남조선과 연락하는 조직이 있소? 저는 미란이 이름을 대지 않았습니다. 죽어도 말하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사흘째 되던 밤 박준철이 말했습니다. 다음은 수용소요. 정치범수용소, 정치범수용소, 요덕, 회령, 화성. 들어가면 나오지 못하는 곳. 그곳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지 저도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공포에 질렸습니다. 그날 밤 신문실에서 풀려난 후 저는 미친 듯이 달렸습니다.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달렸습니다. 건물 옥상에 올라갔습니다. 아래를 내려다봤습니다. 오 층 높이 뛰어내리면 끝날 것 같았습니다. 모든 고통이. 아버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끝까지 노래해라. 저는 뛰어내렸습니다. 하지만 죽지 않았습니다. 일 층 지붕에 떨어졌습니다. 왼쪽 다리가 부러졌습니다. 통증이 온몸을 관통했습니다. 하지만 살아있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저는 죽고 싶었던 게 아니었습니다. 살고 싶었습니다. 다른 곳에서. 병원에서 깨어났을 때 미란이가 곁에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눈물 자국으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언니 미쳤어요? 왜 그런 짓을 해요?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다리가 깁스로 묶여 있었습니다. 의사가 말했습니다. 뼈가 심하게 부러졌어요. 완전히 회복되려면 최소 육 개월은 걸릴 겁니다. 그리고 영구적인 장애가 남을 수 있어요. 저는 웃었습니다. 이상하게도 웃음이 났습니다. 장애? 그게 뭐가 문제인가? 살아있으니까. 보위부에서는 자살 시도로 처리했습니다. 정신 이상이라는 딱지가 붙었습니다. 덕분에 수용소 대신 사회교화로 결정이 났습니다. 감시를 받으며 지역 내에서 살도록. 병원에서 퇴원한 후 저는 미란이 집에 머물렀습니다. 혼자 살 수 없었습니다. 다리가 낫지 않아서가 아니었습니다. 마음이 무너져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미란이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언니, 진짜 이렇게 살 거예요? 평생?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그럼 뭘 할 건데요? 저는 미란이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나 갈 거야. 강 건너로. 미란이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말했습니다. 나도 같이 갈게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안 돼. 너는 가족이 있잖아. 어머니도 계시고. 미란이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언니, 나도 더는 못 살겠어요. 여기서. 그렇게 우리는 탈북을 결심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봄. 저는 쉰 살, 미란이는 마흔여섯 살이었습니다. 미란이가 시장을 통해 브로커를 연결했습니다. 김철호라는 이름의 사십 대 남자였습니다. 조선족이라고 했습니다. 비용은 인당 삼천 위안. 북한 돈으로는 천문학적인 금액이었습니다. 저와 미란이는 가진 것을 모두 팔았습니다. 제 기타도 팔았습니다. 아버지가 사주신 기타, 이십 년 넘게 제 곁에 있던 기타, 팔면서 울었습니다. 하지만 그 기타 값으로 자유를 살 수 있다면 아버지도 허락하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탈출 날짜가 정해졌습니다. 두만강이 꽁꽁 얼어붙는 한겨울. 브로커가 말했습니다. 강이 얼어야 건너기 쉽소. 하지만 경비가 느슨한 건 아니오. 목숨 걸어야 하오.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다리로 걸을 수 있을까? 제대로 뛰지도 못하는데. 하지만 두려움보다 희망이 컸습니다. 강 건너에는 자유가 있었습니다. 제가 원하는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세상이 있었습니다. 출발 전날 밤 저는 아버지 사진을 꺼내봤습니다. 흑백 사진. 젊은 시절의 아버지가 웃고 계셨습니다. 아버지, 저 갑니다. 노래하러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새벽 세 시 두만강 강변에 섰습니다. 칼바람이 얼굴을 때렸습니다. 영하 이십오 도. 숨을 쉬면 코 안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강폭은 백 미터 정도였습니다. 얼어붙은 강 위에 눈이 쌓여 있었습니다. 저 건너가 중국 땅이었습니다. 브로커 김철호가 속삭였습니다. 여기서 저쪽까지 팔 분 안에 건너야 하오. 경비병 교대 시간이 팔 분이요. 그 안에 못 건너면 죽소. 저는 다리를 내려다봤습니다. 절뚝거리는 왼쪽 다리. 팔 분 안에 백 미터를 걸을 수 있을까? 미란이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언니, 천천히 가요. 내가 부축할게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너 먼저 가. 나 때문에 늦으면 안 돼. 미란이가 제 손을 더 꽉 쥐었습니다. 같이 가요. 아니면 안 가요. 브로커가 신호를 보냈습니다. 지금이요. 가시오.
강 위로 첫 발을 내딛는 순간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얼음이 삐걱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얇은 곳을 밟으면 빠질 수 있었습니다. 미란이가 앞에서 길을 탐색했습니다. 저는 절뚝거리며 따라갔습니다. 왼쪽 다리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오십 미터쯤 갔을 때 멀리서 불빛이 보였습니다. 손전등. 경비병이었습니다. 엎드려. 저와 미란이는 얼음 위에 납작 엎드렸습니다. 눈이 얼굴에 닿았습니다. 차가웠습니다. 너무 차가워서 아픈 것도 몰랐습니다. 손전등 불빛이 가까워졌습니다. 강 위를 훑고 있었습니다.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심장 소리가 너무 커서 들린 것 같았습니다. 불빛이 제 바로 옆을 지나갔습니다. 일 초, 이 초, 삼 초, 불빛이 멀어졌습니다. 경비병이 돌아갔습니다. 일어나요, 언니. 빨리. 남은 오십 미터. 저는 있는 힘을 다해 걸었습니다. 다리가 아팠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끝까지 노래해라. 중국 땅에 발을 딛는 순간 저는 무릎이 꺾였습니다. 땅에 주저앉았습니다. 언니 해냈어요. 우리 해냈어요. 미란이가 저를 안았습니다. 저는 울었습니다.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쉰 년 만에 북한 땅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었습니다. 중국은 자유의 땅이 아니었습니다. 중국에서의 첫 일주일은 악몽 같았습니다. 낮에는 창고에 숨어 있고 밤에만 움직였습니다. 불법 체류자인 우리는 언제든 신고당해 북한으로 강제 송환될 수 있었습니다. 브로커가 연결해준 은신처는 연변 지역의 한 농가였습니다. 조선족 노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우리를 창고에 숨겨주고 하루에 두 끼 밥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할머니가 말했습니다. 고마워하지 마쇼. 우리 조상도 이 강을 건넜소. 그때도 지금도 사람은 살기 위해 움직이는 거요. 하지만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이 주째 되던 날 마을에 공안경찰이 왔습니다. 탈북자 단속이었습니다. 저와 미란이는 창고 뒤 집더미 속에 숨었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공안의 발소리가 가까워졌습니다. 이 집에 조선 사람 숨기고 있소? 할아버지가 대답했습니다. 없소. 우리 둘만 살아요. 발소리가 멀어졌습니다. 저는 집더미 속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두려움, 감사함, 모든 감정이 뒤섞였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 후 브로커가 새로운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태국으로 가는 길이 뚫렸소. 거기서 한국 대사관에 가면 돼요. 중국에서 라오스, 태국까지 수천 킬로미터의 여정이었습니다. 비용은 인당 오천 위안 추가. 우리에게 남은 돈의 전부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우리는 남쪽으로 이동을 시작했습니다. 밀입국 루트를 따라 움직였습니다. 트럭 짐칸에 숨고 밤에 산길을 걷고 강을 건너고 저는 다리가 아팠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미란이가 저를 부축했고 저는 미란이의 손을 잡고 걸었습니다. 라오스 국경을 넘던 날 밤 정글 속에서 길을 잃었습니다. 나침반도 없고 브로커와도 연락이 끊겼습니다. 저와 미란이 단둘이 어둠 속에 남겨졌습니다. 언니 무서워요. 저는 미란이를 안았습니다. 괜찮아. 우리 여기까지 왔잖아. 끝까지 갈 수 있어. 그 밤 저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소리 없이 마음속으로 어릴 때 아버지가 좋아하셨던 노래. 고향의 봄. 가사가 기억나지 않는 부분은 그냥 멜로디만 흥얼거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길을 찾았습니다. 태양이 떠오르는 방향으로 걸었습니다. 남쪽으로, 자유로. 태국 땅에 발을 디뎠을 때 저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파란 하늘, 구름 같은 하늘인데 왜 이렇게 달라 보일까? 미란이가 물었습니다. 언니, 왜 울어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몰라. 그냥 여기까지 왔다는 게 믿기지 않아서. 방콕의 한국 대사관에 도착한 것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이었습니다. 저와 미란이는 대사관 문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믿기지 않았습니다. 정말 여기까지 왔다니. 대사관 직원이 물었습니다. 어디서 오셨습니까? 저는 대답했습니다. 북한에서요. 대한민국 국민이 되고 싶습니다.
그 순간 오십 년간 짊어졌던 무게가 내려가는 것 같았습니다. 한국에 온 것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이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내렸을 때 저는 눈을 감고 숨을 깊이 들이쉬었습니다. 자유의 공기. 처음으로 마음껏 숨 쉴 수 있었습니다. 하나원 북한 이탈 주민 정착지원사무소에서 삼 개월을 보냈습니다. 한국 사회에 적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게 낯설었습니다. 마트에 물건이 너무 많아서 어지러웠고 사람들이 정부를 비판하는 게 이상했습니다. 이렇게 말해도 되나요? 항상 두리번거렸습니다. 하나원을 나온 후 서울의 작은 원룸에 정착했습니다. 미란이는 다른 지역에 배정받았지만 우리는 매주 연락했습니다. 어느 날 탈북민 지원센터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최은화 씨, 혹시 노래에 관심 있으세요? 탈북민 합창단이 있는데. 심장이 뛰었습니다. 노래. 삼십 년 만에 다시 노래할 수 있다니. 합창단에서 정하늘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마흔다섯 살의 음악 지도자였습니다. 그는 저에게 물었습니다. 어떤 노래를 부르고 싶으세요? 저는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대답했습니다. 제가 부르고 싶은 노래요. 정 선생님이 웃었습니다. 그게 가장 좋은 노래예요. 한 달 후 작은 공연이 있었습니다. 탈북민과 지역 주민이 함께하는 자리였습니다. 저는 무대 위에 섰습니다. 마이크 앞에서 손이 떨렸습니다. 고향의 봄을 불렀습니다. 어릴 때 아버지가 좋아하셨던 노래. 가사 하나하나가 가슴을 울렸습니다. 노래가 끝났을 때 객석에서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저는 울었습니다. 삼십 년 만에 제 목소리로 제가 원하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지금 저는 서울에서 살고 있습니다. 매주 합창단에서 노래하고 가끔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제 이야기를 합니다. 절뚝거리는 다리는 여전하지만 목소리는 살아있습니다. 얼마 전 라디오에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진행자가 물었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언제였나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노래를 부르지 못했던 모든 순간이요. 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노래는 죄가 아니다. 저는 오십 년이 지나서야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알았습니다. 저는 강을 건넜습니다. 하지만 노래는 끝내 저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탈북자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